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이수 변호사님이 개인파산관재절차 이론과 실무, 지난번에 임대차 계약 중 임대인이 파산한 경우였죠. 다시 복습을 해보면 파산관재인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가? 이에 대해서는 결론은 임차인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서 보호를 받아야 된다면 관재인의 해지권은 제한되고, 만약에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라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. 그게 결론입니다. 그 다음에 임차보증금은 당연히 특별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. 준별채권이라 그래서 우선변제권이 보장되고요. 다만 경매 신청권까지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임대인들이 파산 선고 전에 차임을 양도하거나 혹은 미리 받는 선급을 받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파산 선고의 당기 및 차기까지는 몰라도 그 다음부터는 차차기 유의 임료는 임차인은 연재인에 대해 이중으로 지급해야 된다. 이런 식으로 법 340조 1항에 제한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당기하고 차기 것까지는 미리 받을 수 있지만, 아니면 양도할 수 있지만 그 이후 것은 안 된다. 그래서 임차인들은 만약에 잘못하면은 파산관재인한테 이중 지급의 위험이 있다. 자, 그러면 임대인이 파산한 경우에 임차인이 파산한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가? 임차인이 사실 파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 어려우신 분들이죠. 임차인이 영세상인, 그 다음에 소액 임차보증금, 대부분 파산에서는 3,700 미만이기 때문에 이 해지 자체가 별로 문제는 안 됩니다. 근데 이론상으로는 임대차 계약은 민법 337조, 637조에서 임대인도 해지할 수 있고 임차인도 해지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서로 간에 손해배상을 청구를 못하게 제한을 해놨습니다. 그것만 알아두시면 되고요. 여기서 다른 이런 어려운 거는 제가 어제 미리 읽어보니까 큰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원상회복 의무, 파산 선고 전 임대차 계약이 종료한 경우 당연히 임차인은 원상회복을 해줘야 되고, 명도 의무 이것도 다 재단채권이 됩니다. 재단채무가 됩니다. 그래서 수개도 가능하고요. 상대방은 이제 환치권의 행사로서 청구가 인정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임료 청구는 당연히 이제 파산 청구, 파산 채권으로서 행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임대인이 파산한 경우, 임차인이 파산한 경우, 경우의 수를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대부분 임차인이 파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이 해지될 것 같지만 통상 임대차 계약은 존속시키는 걸로 하고 파산관재인이 환가를 안 하기 때문에 대부분 개인 파산에서는 임대차 계약의 해지가 문제가 안 된다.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이 정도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